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트레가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그 영웅.
아 근데 씨 아이헨발데 공에서 트레는 좀 아닌데.
내가 트랙 괜찮음. 이제 둠피스트도 반짝 들어가서.
볼레로도 없어. 하다 안 되면 뺄게요. 바로.
음,
안녕, 친구들. 해결사가 왔어.
미친.
깝죽대지 깝죽대지 깝죽대지
라인하르트님의 무용담을 듣고 난 꼭 여길
아, 여기서 시프트 못 올라가네.
위치 시작까지 완료.
둠피 너무 반짝 들어갔어.
내 고향이 생각나.
잠깐 멈추시.
<clears throat> 아유.
깝죽대지
반갑습니다.
별거 아니야.
4, 3, 2, 1. 공격을 시작합니다.
감정 표현 못 끊어.
점령하십시오.
<laughs> 아니, 감정 표현을 거기서 왜 써?
라인 자리야.
아, 섬난 에바야.
어, 감사합니다.
아이, 좀 꺼봐.
와, 미친 메카.
아픈 소리 오죠.
아, 졸라 아파. 어, 너무 너무 아픈데?
나노로 죽였네.
어, 저래, 개 아파. 뭐야.
아, 씨.
메이.
싸워볼까?
어, 잠깐.
와, 미친.
다시 간다.
짝 말라.
와, 미친.
어, 똥맛이. 어, 미안.
아, 방금 석양 막았는데, 아.
소버란 석양 올렸어, 내가.
이거 밑쪽에 있어가 오우.
상대방 맥크리가 너무 잘하는데.
자리야 잡았다.
맥크리만 잘라본다.
자요.
<clears throat>
아,
아, 섬난, 씨. 내가 미끼야? <laughs> 내가 미끼야. <laughs> 내가 미끼야. <laughs> 내가 섬난 당하고 섬난을 했어, 우리 맥크리가.
적 라인 궁 들어올 때가 됐는데.
<clears throat> 아, 튕겨내려고 그랬는데. 아.
라인 바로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아, 필요 없대.
어, 어, 개 아파.
아,
뭐야, 아, 뭐야. 아니, 송하나한테 뽕을.
겐지 반피요? 겐지. 라인 컷.
겐지 반피.
필, 컷.
아,
동시 처치.
아나 자살.
남은 시간 30초.
상대 아나 왜 자살한 거지?
몰라. 아, 어차피
자살 안 했으면은 그나마 밀만 했을 텐데.
상대방 라인이 궁을 안 쓴 것 같은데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적을 포착했다.
메르시도 잡고.
자리야 컷.
라인 컷?
나이스.
근데 뭐가 아, 저 아나 새끼 저거.
아! 성형 어딨어, 뭐야? 어딨어?
위에 있었어, 위에 있었어.
저씨, 아나 새끼 저거.
왜, 아나 딸피. 나이스.
<laughs>
나는 뒤졌다.
겐지 필.
아나님, 저 뽕개나.
위도우 나왔어요?
네, 위도 제가 볼게요.
아, 에바야, 자리야. 아, 자리야 존나 세.
이거 디바 그냥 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
어.
자리한테 너무 근 거 이제.
뒤에 위도우, 화물에 위도우.
자리야 존나 세.
모르고 360도 돌려.
아, 피치, 피치, 피치.
아.
누가 힐 좀.
<laughs> 아, 겐지가 잊을 순 없어요.
어, 아프다. 겐지 내려갔어요.
아, 이거 뭔데 섬광. 아, 개새끼 저거.
아나 뽕빼임? 아나님 저 보여요?
아니, 섬난을 그 와중에 해체한 저 개새끼 해체
뽕.
응.
못하겠어.
나의 리더. 화물 호위.
남은 시간
아, 라인 이게 안 쏠려?
왼쪽 2층에 아, 위도우 죽었고.
위더컷, 위더컷, 위더컷. 아나 컷?
자살 피하기.
라인님 뒤에 라인.
아씨. 겐지 개핀데.
와.
컷.
아, 진짜 섬광 개싫다. 미안, 죽어.
나는 왜 이렇게 웃기니? 어, 살았어. 아나님 뽕.
아,
뽕뽕뽕.
자리가 왜 이렇게
나이스.
아, 겐지 잘하신다.
와, 다. 야, 아까부터 왜 혼자 뽕 쓰고 들어오지? 궁도 없는 것 같은데. 저거 상대 아나가 그냥 겐지를 보내는데.
아나 개쎄 조져. 살려주세요. 여기 아나 있어. 개쎄. 제발 일로 와봐. 아나님 뒤에 아나. 아니 뒤에 아나 좀 같이 봐달라고 해요 좀.
아, 또 기절이야?
자리야 컷.
아니 아나 잘하니까 아나 좀 같이 봐달라고 해요 좀. 아니 아무도 같이 보러 안 와.
아, 까비. 아, 그냥 저거 라인 그냥 때릴 걸 그랬나? 메카 타지 말고.
위치 변환기.
초 나왔네.
아, 씨.
와.
아니 그거 아니 아나만 그냥 같이 봐줬어도 이거 미는 건데.